현대자동차의 스타리아는 출시 이후 미래지향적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다목적 차량 엠피브이로 꾸준히 주목받아왔다. 이천이십육 년형 스타리아는 단순한 패밀리카를 넘어 브이아이피 비즈니스, 프리미엄 이동수단, 그리고 모빌리티 플랫폼까지 아우르는 혁신적인 모델로 재탄생했다. 이번 신형 모델은 디자인과 기술, 안전과 성능 면에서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글로벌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할 준비를 마쳤다. 익스테리어 디자인. 이천이십육 스타리아의 외관은 스페이스 셔틀을 연상시키는 유려한 곡선과 수평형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가 돋보인다. 전면부의 parametric 픽셀 주간 주행 등은 하이테크 감성을 강조하며 대형 그릴과 입체적인 범퍼 라인은 당당하고 미래적인 이미지를 연출한다. 측면부는 낮게 깔린 벨트라인과 panoramic window로 개방감을 극대화했고 후면부는 세로형 full 엘이디 rear lamp가 안정감을 제공한다. 다양한 휠 디자인과 Snow White Pearl, Midnight Black 등 프리미엄 컬러 옵션이 추가되어 고객의 취향을 충족시킨다. 인테리어. 실내는 현대차의 스마트 모빌리티 라운지 콘셉트를 기반으로 설계되었다. 대시보드는 슈퍼 화이트 톤과 메탈릭 포인트로 꾸며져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으며 대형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통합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직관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한다. 좌석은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브이아이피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선사한다. 이 열에는 리클라이닝 시트와 전동식 footrest, 통풍 및 마사지 기능이 제공되어 장거리 이동에도 최상의 안락함을 보장한다. 또한 실내 무드램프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한다. 퍼포먼스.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는 다양한 powertrain으로 제공된다. 기본형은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발휘하며 디젤 버전은 토크 중심의 파워로 상업용 수요를 충족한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와 친환경성을 동시에 잡아 도심형 고객에게 최적화되었다. 또한 전자제어 사륜구동 시스템 에이치티씨 과 주행 모드 selector를 통해 도심 주행뿐 아니라 레저 환경에서도 안정적이고 다이내믹한 주행이 가능하다.
안전 사양. 현대차는 이천이십육 스타리아의 최신 스마트센스, 스마트센스 패키지를 기본 적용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로 유지 보조, 엘에프에이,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아이에스알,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알에스피에이 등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안전성을 극대화했다. 특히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열 개의 에어백 시스템은 가족 단위 고객에게 큰 신뢰를 제공한다. 구조적 안전성 또한 강화되어 글로벌 충돌 테스트에서 최고 등급을 목표로 한다. 시장 포지션. 스타리아는 글로벌 MPV 시장에서 독특한 포지션을 점유한다. 미니밴과 에스유브이의 장점을 결합한 크로스오버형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실내 구성 덕분에 패밀리, 비즈니스, 그리고 VIP 전용 차량까지 폭넓은 수요층을 공략한다. 토요타 알파드, 기아 카니발 등과 경쟁하면서도 독창적인 미래지향적 디자인과 첨단 편의 사양으로 차별화에 성공했다. 특히 동남아시아, 중동, 유럽 시장에서 높은 인기를 누리며 글로벌 판매 확대가 기대된다. Outro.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엠피브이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움직이는 VIP 라운지라 불릴 만한 혁신적인 가치를 담고 있다. 미래지향적 디자인, 최첨단 기술, 뛰어난 안전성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까지 모든 면에서 진화를 거듭한 스타리아는 글로벌 모빌리티 시장에서 현대차의 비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다.